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대보마그네틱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금의 상한가 움직임을 잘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 종목에 물려서 고민인 분들보다는 자, 신규 매수 다시 한 번 더 가능할까? 자, 이 내용이 궁금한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저항선을 돌파한 자, 1차적인 상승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고점을 높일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이 내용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종가 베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자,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예요. 자, 오늘자 흐름으로 자, 아래꼬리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더 바닥 확인을 단기적으로 해주는 흐름을 자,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구간이 딱 어디죠? 정확하게 갭하락 떨어졌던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브레이크가 걸리고 있죠. 자, 지금 현재 글로벌 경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여전히 안 좋다. 트럼프가 계속해서 관세 관련해서 지금 휘두르고 있고, 자, 호재라고 할 만한 내용이 사실은 없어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이 구간까지 상승은 했지만 다시 한 번 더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 만큼 뭐가 나옵니까? 다시 한 번 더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 바로 이 음봉입니다. 자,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한결같이 뭐가 많다? 자, 이런 음봉이 많다. 자, 이런 파란색 캔들이 많기 때문에 자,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항상 마감하는 가격이 낮습니다. 자, 근데 우리는 통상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뭐랍니까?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장중에 단타하기 때문에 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거래를 하면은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정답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항상 높잖아요, 우리나라는. 자, 이런 출발할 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항상 꾸준하게 할 수가 있다면 수익은 저절로 따라올 거란 얘기예요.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하는 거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딱 세 종목씩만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나라 증시의 앞으로의 흐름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계속해서 상승할 만한 호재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상승을 하더라도 단기 반등이 그칠 것이고, 자, 계속해서 음봉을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그 말은 곧 종가로 거래를 했을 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 더 많아질 거란 얘기입니다. 자, 제가 드린 종목들 하나하나씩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4월 30일 오후 2시 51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수페타시스를 드렸어요. 자, 큰 종목, 작은 종목 가리지 않고 매수해도 되는 종목이면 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다. 자, 편파적으로 드리지 않는다는 얘기고, 자, 매수가는 항상 여러분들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어떻다? 동일하다. 누구는 낮고 누구는 높고, 자, 이런 차이가 없어요. 자, 그리고 매도는 아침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다 같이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주냐? 자, 이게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거죠. 자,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런 종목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신경 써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종목을 드리면 여러분들은 자, 매수를 해도 괜찮은 종목인가, 자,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냥 제가 드리면 편하게 매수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매수 타이밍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자, 그냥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고 누구나 쉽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수페타시스의 시가 변동성 살펴보면은 자, 시가 변동성 얼마 나왔습니까? 자, 11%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 자, 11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장 시작하자마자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금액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통상적으로 자, 단타하시면은 자, 이 장 시작하고 뉴스 나오고 이렇게 급등하고 있을 때 자, 여러분들은 그때 뭐랍니까? 자, 그때 여러분들은 매수하시잖아요. 자, 거꾸로 우리는 거래하는 겁니다. 자, 이분들한테 우리는 던지고 뭐한다? 자, 거래 끝내고 수익 챙기는 겁니다. 자, 저랑 같이 종가를 거래하시면은 자, 통상적으로 하루에 10에서 15% 정도는 매일매일 꾸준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는 수익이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자, 누구나 챙겨갈 수 있는 합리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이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세 종목씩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세 종목 다 안 하셔도 돼요. 한 종목만 하셔도 된다. 자, 그리고 투자 금액 같은 경우도 100만 원까지 굳이 안 해보셔도 됩니다. 10만 원씩만 해보셔도 정말로 수익이 나는구나라는 거 여러분들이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늘려가시는 거예요. 2주차에는 두 종목으로 늘리고 3주차에는 세 종목. 자, 금액도 마찬가지예요. 1개월 차는 10만 원으로 해보시고 자, 2개월 차는 30만 원으로 증액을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쌓아가는 수익금 범위 안에서 자, 이런 식으로 투자 금액을 늘려갈 수가 있어요. 자, 저랑 같이 딱 두 달만 이렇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 지금 마이너스 나 있는 계좌 충분히 본전 이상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모니터랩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종가로 매수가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시가에 같이 매도하면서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 만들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모니터랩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12%대 상승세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12만원의 수익이 나온 겁니다. 자, 절대로 적은 수익이 아니죠. 자, 왜 그러느냐? 자, 이게 운으로 나온 수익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수익을 여러분들이 한 달 내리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다. 자, 이것만 해도 240만원, 240만원. 한 달이면 이런 금액이 쌓이는 건데 자, 이거 가지고 뭐 한다? 여러분들의 투자 금액 늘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10에서 15% 정도 나온다라고 자, 안내를 좀 해드렸고요. 자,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거래하시면은 최소한 10% 이상은 바라볼 수가 있는 거다. 자, 장중에 단타하시면서 물리고 마이너스 20% 되고, 자, 또 다른 종목 장중에 단타하다가 물려서 마이너스 20% 되고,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제가 이제 우리나라 증시 앞으로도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호재가 없다라고 그랬죠. 자, 그 얘기는 다르게 말씀드리면은 자, 우리가 이렇게 종가를 이용해서 거래를 할 때 수익을 더 극대화시켜 갈 수 있는 그 기회가 앞으로는 더 많이 열릴 거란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다르게 또 말씀드리면 자, 여러분들이 단타를 하면 할수록 계좌가 마이너스로 더 키워갈 자, 그럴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린 뭘 해야 됩니까? 종가를 챙겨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괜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이거를 여러분들이 단돈 10만 원이라도 해보셔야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자, 인벤티지랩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 언제 한다고 그랬죠? 아침 시가 변동성이 모두가 다 같이 똑같이 매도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단 한 명의 낙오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가 변동성 얼마나 나왔습니까? 자, 보시면은 28%가 넘었죠. 자, 이 정도면 뭐예요? 자, 그냥 올라간 정도가 아니에요. 자, 상한가, 상한가. 자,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정도가 나오지만 자, 이렇게 꾸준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매일같이 거래하다 보면은 자, 이런 초대박 수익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왜 이게 가능하냐? 자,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 이런 수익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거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두 달 정도만 꾸준하게 하시면은 자, 여러분들의 계좌 본전 이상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 제가 매일같이 하루에 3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시기죠? 자, 조기 대선. 자, 조기 대선 시즌인 건 누구나 압니다. 자, 근데 변수가 생겼죠. 자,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2심이 지금 대법원에서 무슨 판결 나왔습니까? 자, 일부 유죄 판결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파기환송이 됐는데, 자, 원래 같으면은 조기 대선의 흐름이 자, 이재명 관련주 하나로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는 분위기였습니다. 근데 이 흐름에 지금 판도가 바뀌고 있는 겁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혼돈의 카오스. 자, 주가의 흐름으로 말씀해드리면은 변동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기가 됐다. 그만큼 수익의 기회를 더 많이 챙겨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런 변수가 없어도 평소에 여러분들 자, 이렇게 대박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던 종가 베팅방입니다. 자, 근데 앞으로는 이런 내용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15,000원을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하단에 13,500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추격 매수보다는 이 가격대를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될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자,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물밑 대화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에 동의. 자, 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 흘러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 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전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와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3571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가지고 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 세 종목씩 종가 베팅 종목 보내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5073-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